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13장 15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748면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13장 15절에서 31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족속 사람이 예루살렘에 다니며 물고기와 강낭콩을 팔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도 하나님이 이 모든 사람을 우리와 이스라엘에게 주시지 아니하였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신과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행하려고 하는도다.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가서 그들과 강낭콩을 파는 자들이 한번 예루살렘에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로부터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문을 열라 하고 성문에서 안식일을 어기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을 돌이켜 주시고 주의 주신 은혜를 나를 주시옵소서.
그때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의 여자가 아스돗과 암몬 여자를 맞이하여 유다와 암몬 하니 그들로 말미암아 족속의 왕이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기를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또 이르기를 이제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중에 이런 왕이 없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으나 이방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나니.
너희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 이 모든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내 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여야다의 아내를 탐하고 딴 사람과 짝을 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진노하여 하나님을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어겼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세워 각각 자기의 행위를 하게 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사랑하는 성도님 마음마다 하나님의 빛으로 찾아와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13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을 거룩한 성이 되게 하고자, 구별하게 되게 하고자 개혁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는 모세의 율법을 중심으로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구별된 성으로 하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15절에서 22절까지 말씀에서는 히브리어로 사밧이라는 말인데 안식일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 그것이 곧 예루살렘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되게 하는 일이라고 이 느헤미야는 생각하여 조치들을 취합니다. 15절에 보면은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날 성에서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짐을 나르고 파는 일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16절에 보시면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두로 사람이 가져와서 유다 자손에게 팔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7절에 보면 유다의 모든 귀인들에게 안식일을 범하지 말라고 꾸짖었다라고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안식일날 성전 안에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유다 사람이든지 두로 사람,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이 물건을 팔고 나르는 그 행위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고요. 또 그것을 사는 사람, 그 지위가 높고 낮음, 부하든 부하지 않든 다 떠나서 그 누구도 그 물건을 사지 못하게 한 것이지요. 이것은 모두 모세의 율법에 따라서 안식일날 그 누구도 쉬게끔 하려는 그 약속, 언약을 지키고자 한 행동입니다. 우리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하고. 아멘. 느헤미야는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것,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지 않음으로 인해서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쉼을 가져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느헤미야는 특단의 조치를 내리는데요. 19절에 보시면 안식일 전 어두워져 갈 때 성문 아예 닫아버립니다. 성문을 닫게 되면은 아무도 왔다 갔다 할 수 없겠죠. 예루살렘 성문을 닫음으로 해서 성전에 어느 누구도 짐을 나르는 일을 할 수 없게 해서 안식일을 일을 하지 않게끔 막은 것이죠. 밖에서는 어떻게 되든 어쩔 수 없지만은 이 예루살렘 성 안에서만큼은 거룩한 성, 구별된 성으로 드리게끔 하고자 하는 느헤미야의 결단이 보여지는 장면입니다. 21절에 보면 이제 장사꾼들이 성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니까 성 밖에서 이제 자고 주둔하게 됩니다. 이 모습 또한 느헤미야가 하지 못하게 하죠. 내가 잡겠다. 내가 가서 잡겠다. 그렇게 성 밖에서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잡겠다라고 하면서 그들이 그렇지 못하게 하니까 안식일 날에 장사꾼들이 더 이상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에 오지 못하게 되죠. 예전에 성 얘기하면서 어문이라고 하는 거 기억나십니까? 거기는 물고기들이 이렇게 나르는 문이라고 되죠. 그 두로 사람들이 물고기를 나르는 그 문입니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상행을 할 수 있지만 안식일 날에만큼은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려지도록 한 것입니다. 또한 이제 성문을 지키는 사람들을 내가 임으로 부리는 사람들을 두었는데 22절에 보게 되면은 레위 사람들을 정결케 한 다음에 이제는 레위 사람들이 성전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성벽까지도 지키게 해서 이 예루살렘 성 자체를 거룩한 성으로 레위인들이 구별하여 지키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 예루살렘 성을 어떤 성이라 생각하냐면 하나님께 구별되어지는 성, 거룩한 성, 이것을 이루고자 언약을 지키는 백성이 거주하는 성읍이 되게 하고자 애를 쓴 모습이 보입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일까요? 안식일. 이것은 단순히 어떠한 일을 하지 않고 멈춰 있다라는 그 의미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에 쉬셨음을, 그리고 그 쉼이 하나님만 쉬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만물에게도 쉬게끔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있는 이 언약이고 율법이고 절기가 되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 속에서도 혹은 그 당시 느헤미야 시대에 살던 생활 속에서도 통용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구나 안식일을 지키는 일이 아니었죠. 하나님께서 쉬시라 할 때에 모두가 다 쉬었던 것은 아닙니다. 이 느헤미야는 그 하나님의 쉼, 그 절기의 중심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을 다시 세우고자, 다시 지키고자 하는 노력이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쉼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우리는 지키는 백성이다 라는 것을 세우려고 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교회에는 교회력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력이 왜 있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대림절, 성탄절, 부활절, 사순절, 주현절, 성령강림절, 맥추절, 추수감사절, 그 밖에도 주님의 수세주일, 성상변모주일, 삼위일체주일, 왕이신 그리스도주일. 왕이신 그리스도주일 처음 들어보신 분 있나요? 이건 대림절 바로 전주가 바로 왕이신 그리스도주일인데, 이 절기는 한 해를, 대림절은 매 한 해의 시작입니다. 모든 절기의 시작인데 그 전주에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이 있다는 것은 이 한 해의 마지막에 모든 통치가 왕이신 그리스도께 있다는 고백으로 드려지는 절기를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이라고 드리는데, 이러한 의미들을 하나씩 하나씩 담아놓은 게 바로 교회력이라고 합니다. 교회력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의미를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삶 속에서 느낄 수 있게끔 지정해 놓아서 이 1년 한 해를 성부, 성자, 성령을 골고루 묵상하고 기릴 수 있게 지켜지게 교회력이 만들어졌는데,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관념 속에서 생각 속에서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내 삶 속에서 드려지고 교회에서 예전으로 예배로 드려지는 그 의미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행할 때 영과 육이 함께 하나님께 드려지는 놀라운 경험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력이 대림절, 지금 대림절 기간이죠. 그리고 성탄절이 다가오는데 우리는 다시 한번 더 새롭게 생각해야 될 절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다시 한 번 더 깊이 묵상하고 서로에게 이 기쁜 날을 뜻깊게 여기면서 보내자, 함께 참여하자, 독려하자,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가 성을 막으면서까지 모든 성에 왕래하는 사람들이 안식일을 지키게끔 하고자 하는 그 열정만큼 우리도 그렇게 교회력을 통해서 하나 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김장했잖아요. 그 담글 때 물론 힘들었지만 함께 참여하시는 분들을 통해서 얼마나 서로 소통이 되고 하나 되는 역사를 보았는지 옆에서 보는 교역자도 굉장히 흐뭇하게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그 김치 담그는 그 순간에 함께 소통하는 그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건데 주님의 이름으로 드려지는 그 절기, 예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고 또 그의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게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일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23절에서 28절을 보시면 이제 이방인과 결혼을 금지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 당시에 이방인과 결혼하는 모습이 흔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면 삼손이 들릴라, <clears throat> 갑자기 생각나는 블레셋 여인과 결혼했던 그의 성경에 나와 있고요. 또 모압 여인 우리 룻 같은 경우에도 결혼했던 모습이 나오는데 지금 느헤미야는 이 블레셋 지역, 이쪽 지역 사람과 또 모압 여인, 모압 지역 사람들도 결혼하지 말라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 보면 굉장히 폭력적이고 또 이걸 폭력적으로 행합니다. 하지 못하게끔 하는 모습이 성경에 방금 나와 있는데요. 그러한 것들이 왜 필요했을까 할 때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지켜지기 힘든 아주 힘든 상황이었음을 기억한다면 조금이나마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현대인으로 봤을 때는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신앙 공동체를 지킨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특단의 조치가 필요할 정도로 어쩌면 강한 결단이 필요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신앙 공동체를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지키고자 한 그 느헤미야의 그 고백이 지금 마지막에는 이제 29절에서 31절까지 해서 그 느헤미야가 이 신앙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 어떤 마음으로 했는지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29절에서 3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에게 대한 언약을 어겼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의 일을 맡게 하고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리더자인 느헤미야가 이렇게 단행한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신앙 공동체를 다시 하나님께서 모으게 하시고 그 가운데 리더인 자신을 세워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전을 세우는 그 일들이 그 인생을 맞춰서 어렵게 어렵게 해나갔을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주님이 주신 마음 붙잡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그 사명을 감당하였을 때 느헤미야는 고백합니다. 주님, 내게 복 주시옵소서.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열매를 보고 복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성안교회 성도님, 상황이 녹록지 않고 힘든 가운데 또 우리 청빙 가운데 참 힘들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힘냅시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섬기고 이야기하고 나는 그 모든 순간순간들마다 하나님께 역사해 주셔서 내 마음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중심으로 바라보면서 하나 되는 교회로 나아갈 때에 참 우리 성안교회가 하나님 복을 주시옵소서, 우리 참으로 열심히 하였습니다 라고 드려지는 그 순간 곧 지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주님, 교회를 바라보고 또한 세상을 바라보고 우리의 가정을 바라보고 아버지여 갈급하오니 주님의 주시 찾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가정의 신앙도 세워주시고 우리 교회의 신앙도 세워주시고 무너져 있는 모든 것을 세우려 할 때 그 모든 노력이 아버지여 의미 없어 보일 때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하신 그 말씀 따라서 아버지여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세워져 나가는 우리 교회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2000번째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성은 형제, 이민숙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버지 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서 드리는 마음, 드리는 기도 받아주시어서 주님의 손, 주님의 영으로 찾아가 주시어서 하늘의 복으로 쌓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